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십오 학년도 고이 삼월 전국연합학력평가, 자, 국어 삼십팔 번부터 사십일 번 문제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십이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교재의 문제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 문제, 아, 가나의 공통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와 나, 지금요 고전 시가와 수필을요 함께 묶어서 우리가 공통점을 찾아야 되는데요. 이게 낯설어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 그 두 작품, 갈래가 다른 두 작품에 대한 공통점을 찾는 문제 묻고 있으니까요. 어, 두 작품에 대한 공통점 염두에 두면서 공부해야 될 것 같고요. 삼십구 번 보기는요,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구 번 보기를 참고할 때, 어, 가에 대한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어부사시사에서 화자가 머무는 공간은 화자의 경험을 통해 구체화된다. 그리고 그 공간이 갖는 의미는 고사를 통해 암시되기도 하며 속세와의 대비를 통해 부각되기도 한다. 제시된 작품 추 팔에 나오는 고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서풍진 그리고 귀시서라는 고사, 이 고사를 잘 읽어보시고요. 본문을 읽으면 훨씬 쉽게, 어, 작품 해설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십 번 A, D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각 구절 구절마다의 그 내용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묻는 문제. 기억, 사십일 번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에서 미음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작품을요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부 사시사. 자, 어부의 사계절을 노래한 시조죠. 총 사십 수의 연시조 중에 추라고 되어 있죠. 가을에 열 개씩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이, 팔, 구를 우리가 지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부터 보도록 하죠. 자, 수국. 여기서 수국은요, 말 그대로 물의 나라. 지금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어, 작가인 윤선도가 유배와 있는 유배지 보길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적 화자가 있는 곳. 수국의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고기마다 살쪄 있다라 그랬죠. 이것은 풍성한 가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닷 들어라, 닷 들어라. 자, 이게 각 계절별로 열수식 돼 있죠? 그래서 닷 들어라 이제 출발하는 거고요. 뒤에 가보시면 이제 추팔에 가면 배 메어라 이렇게 하시고요. 추구에선 닷 내려라 이런 식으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순서로 돼 있다라는 거, 후렴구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국에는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풍성한 가을. 만경징파에, 자, 한없이 넓은 바다에 실컷 실컷 용여 용여 나와 있죠. 즐기자. 실컷 즐겨보자. 자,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뭐 찌그덕 찌그덕 이렇게 해서 이제 배를 어 배를 이렇게 노젓는 소리를 후렴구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인간을 돌아보니 멀수록 더욱 좋다. 여기서 인간, 여기서 인간이다라는 것은 세속을 의미하는 거죠. 이건 속세. 세속을 지금 멀면 멀수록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을 뭐하고 있습니까? 대조하고 있다라는 거. 수국, 내가 있는 곳 뭐겠어요? 자연. 그리고 인간사, 세속. 이것을요, 인간을 돌아보니 멀수록 더욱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까 세속을 멀리하고 자연을 만끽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 있다라는 거예요. 세속을 멀리하고 자연을 만끽하고 싶은 마음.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추팔 가보죠. 건곤, 하늘과 땅, 그러니까 온 세상이죠. 온 세상이 제 각각인가 이것이 어둠이에요. 건곤, 온 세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늘과 땅. 온 세상이 제 각각이라. 이것이 어둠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어디입니까? 내가 있는 곳. 자연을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기가 어둠이에요. 여기가 어디냐? 아, 정말 아름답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자연 속에서 묻혀 사는 것에 대한 만족감, 풍경에 대한 만족감, 그러니까 풍경의 아름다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배 메어라, 배 메어라. 서풍진 못 미치니. 서풍진 아까 삼십구 번 문제에서 해설 나와 있었죠. 진나라 때 원규라는 인물이 권력을 마음대로 휘둘렀는데 왕도가 이를 못마땅히 여겨 서풍에 날아오는 먼지를 부채로 가리며 원규가 사람을 더럽힌다. 서풍진, 이건 뭡니까? 세속을 상징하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말했던 인간과 똑같죠? 세속 마이너스. 서풍진 못 미치니 부채하야 무엇하리. 여기서는 뭡니까? 세속이 어떤 영향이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 들을 말 없었으니 들을 말 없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결국은 이 둘은 뭘 상징하냐? 세속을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귀 씻어 무엇하리. 귀 씻어. 자, 요임금 때 삼십구 번 보기에 나와 있었죠? 허유라는 인물이 요 임금에게서 나라를 맡으라는 말을 듣고 귀가 더러워졌다라고 하며 강물에 귀를 씻었다. 그러니까 귀 씻어 무엇하리. 자, 서풍진 세속의 영향이 못 미쳐. 내가 있는 이곳은요. 그러니까 뭐예요? 귀를 씻을 필요도 없고 부채로 뭘 막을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이 얼마나 좋은 곳이냐라는 것을 자족하고 만족하고 나아가서 자랑하는 마음이 드러나 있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추 구로 가서요. 옷 위에 서리 오되 추운 줄 몰알로다. 어, 서리가 옷 위에 내렸지만 추운 줄 모른다 이 소리죠. 그것은 뭐예요? 내 삶에 대한, 현재 삶에 대한 만족감. 대한 만족감. 조선이 좁다 하나. 여기서 조선은 뭡니까? 밑에 나와 있죠? 고깃배 말하는 거죠. 조선이 좁다 하나 부세와 어떠하니, 헛된 세상과 비교했을 때 어떠냐 이 소리죠. 그러니까 조선은 내가 있는 공간 플러스 부세는 속세, 이것은 뭡니까? 대조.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리하자. 앞으로도 뭐 하겠다 나는? 배를 타고 고기 잡으면서 어부의 생활을 뭐 하겠다, 만끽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윤선도의 어부사시사 넘어가고요. 다음에는 이제 김용준의 매화, 매화 서간체 형식의 수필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서간체라는 건 편지 형식이다라는 거 알죠? 자, 매화의 아름다움이 어디 있나요? 세인이 말하니, 세인이 말하길, 세인, 여기서 말하는 세인은 뭡니까? 세상 사람. 세상 사람이 말하기를 매화는 늙어야 한다 합니다. 그 늙은 등거리 용의 몸뚱이처럼 뒤틀려 올라간 곳에 성긴 가지가 군데군데 뻗고 그 위에 띄엄띄엄 몇 개씩 꽃이 피는데 그 품위가 있다고 합니다. 매화는 어느 꽃보다 유덕한 그 암향이 좋다고 합니다. 유덕, 덕이 많고 암향, 그윽한 향기다라는 거죠. 백화가 없는 빙설리에서, 빙설리, 이게 눈과 얼음 속 눈과 얼음 속에서 홀로 소리쳐 피는 꽃이 매화밖에 어디 있느냐 합니다. 백화라는 것은 꽃을 말하는 거잖아요. 눈 속에서 꽃 피우는 거는 매화밖에 어디 있냐 이 소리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통 이야기하는 건 뭐냐? 매화는 늙어야 한다. 그리고 매화는 덕이 있고 암향, 그윽한 향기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세상 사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조건들이 매화를 아름답게 꾸미는 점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하지만 나는 세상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 다르다. 내가 매화를 사랑하는 마음은 실로 이러한 많은 조건이 멸시된 곳, 많은 조건이 멸시된 곳에 있습니다. 멸시됐다. 조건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조건 없는 매화에 대한 사랑이에요. 조건이 없이 매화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이 서술자는 조건 없이 매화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를 대함에 아무런 조건 없이 내 마음이 황홀해지는데 어찌하리까? 그러니까 멸시된 곳, 아무런 조건 없이 이렇게 나오죠. 바로 밑에 뜻이요. 매화는 그 둥치를 꾸미지 않아도 좋습니다. 제 자라고 싶은 대로 우뚝 뻗어서, 뻗어서 제 피고 싶은 대로 피어오르는 꽃들이 가다가 훌쩍 향기를 보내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제가 방 한 구석에 있는 채도 않고 은사처럼 겸허하게 앉아 있는 품이 그럴듯합니다. 그러니까 은사라는 건요, 숨어 사는 선비리를 말합니다. 매화를 은사라고 비유했죠? 나는 구름같이 핀 매화 앞에 또 직유법 사용했네요. 단정히 앉아 행여나 풍겨온 암향을 다칠세라. 호흡도 가다듬어 쉬면서 격동하는 심장을 가라앉히게 힘을 씁니다. 그는 앉은 자리에서 나에게 무슨 이야기인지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오, 지금 뭐예요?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매화를 대할 때 이 경건해지는 마음이 위대한 예술을 감상할 때의 심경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다르다 다르지 않다. 이거 서로이적 표현이잖아요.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뭐하고 뭐. 그러니까 매화를 대할 때의 경건해지는 마음, 요 마음과 위대한 예술을 감상할 때의 심경, 요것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같다라는 거예요. 내 눈앞에 한 개의 대리석상이 떠오릅니다. 희랍에서 그리스죠? 유명한 피디어스의 작품인가 보아요. 다음엔 운강, 용문, 거대한 석불들이 아름다운 모든 조건을 구비하고서 내 눈앞에 황홀하게 나타납니다. 처음에 생각한 게 뭡니까? 피디어스의 작품. 그 다음에 석불, 그러나 수유 잠시 이 여러 환영들은 사라지고 신라의 석불, 신라의 석불이 그 부드러운 곡선을 공중에 그리면서 아무런 조건도 없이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자세로 내 눈을 현황하게 합니다. 정신이 어지럽고 그리고 황홀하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지금 변화하고 있죠. 비디어스의 작품, 그 다음에 운강과 용문의 거대한 석불, 그 다음에 신라의 석불, 그러다가 다시 희멀건 이시조의 백사기, 백사기로 갑니다. 조선시대 백사기. 희미한 보름달처럼 아름답게 조금도 그의 존재를 자랑함이 없이 의젓이 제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자, 그 수줍어하는 품이 소리쳐 불러도 대답할 줄 모를 것 같구려. 고동의 빛이 제 아무리 곱다 한들 용천요의 품이 제 아무리 높다 한들 이렇게도 적막한 아름다움을 지닐 수 있겠습니까? 지닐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대개 매화가 구름같이 핀 그 앞에서 나의 환상은 한없이 전개됩니다. 그러다가 다음 순간 나는 매화와 석불과 백사기의 존재를 모조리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잔잔한 물결처럼 내 마음 다시 고요해집니다. 있는 듯 마는 듯한 향기가 내 코를 스치는 구려라고 말하면서요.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지금 뭡니까? 암향, 암향을 느끼면서 글을 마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럼 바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필에서 대상 뭐였어요? 매화였어요. 자, 가나의 공통점 뭐냐? 명령하는 어조? 명령하는 어조. 일단 나는 없고요. 가의 일부에서 뭐뭐 하자, 뭐뭐 해라, 뭐 이렇게 배 메어라, 배 메어라, 뭐 이런 정도? 가에서 일부 나타나긴 하지만 공통점으로는 볼 수 없다. 연쇄적 표현, 꼬리에 꼬리를 무는 표현 없죠? 색채 이미지를 활용하여 색채 이미지 나의 일부 있어요. C에 보시면 그러다가 나는 희멀건 이 C조의 여기 한번 볼까요? 희멀건 이 C조의 뭐 이렇게 뭐 이 정도? 희미한 뭐 이 정도? 근데 가는 없다라는 거죠. 원근을 대비하여 멀고 가까운 곳을 대비하여 대상이 지닌 중, 중의적 두 가지 이상의 의미 없지요. 물음 방식으로 있지요. 둘 다 있어요. 가에서는 이것이 어둠이에요. 그리고 어, 어디 갔습니까? 예, 추 구에 보시면 부세와 어떠하니? 뭐 조선이 좁다 하나 부세와 어떠하니? 어, 세상과 비교해서 어떠합니까? 어, 나와 있죠. 나에서는 뭐예요? 매화의 아름다움이 어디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이런 것을 통해서 물음의 방식으로 말하는 이의 뜻을 강조하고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구 번 문제 가보죠.
자, 보기를 참고할 때 가에 대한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까 이제 보기는 읽었으니까요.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추 이의 수국과 추구의 조선은 각각 인간과 부세와의 대비를 통해 그 성격이 분명해지는군. 그렇죠. 수국과 조선, 그리고 인간과 부세, 요것들은 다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지만 이것들은 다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런 것들은 다 뭐하고 있다? 대조를 이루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컷 즐기자! 추이에 슬카지 용여하자는 화자의 자신이 머무는 공간에서의 경험을 지속하고자 하는 의도. 그렇죠. 즐기고 싶다라는 거죠. 즐기, 즐기자라고 했으니까 난 여기에 만족하고 있으니까 계속 지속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다. 추이에 멀수록 더욱 좋다와 추팔의 이것이 어둠에서 동일한 공간에 대한 상반된 인식? 아니죠. 요, 요게 잘못된 거죠. 동일한 공간? 멀수록 세상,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멀수록 더욱 좋다는 건 뭐예요? 부세. 이게 세상이죠. 마이너스. 이것이 어둠에요라는 건 뭡니까? 내가 있는 자연 플러스잖아요. 상반된 인식이 아니에요. 각각 가리키는 대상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거예요. 멀수록 더욱 좋다는 건 뭐예요? 세상. 이것이 어둠에요는 자연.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사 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추팔의 서풍진 못 미치니 들을 말이 없었으니를 통해 화자가 느끼는 속세와의 거리감을 표현하는 것. 맞죠? 이 서풍진도 못 미치고 귀 씻을 소리를 들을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속세와의 거리가 떨어져 있다라는 거 맞습니다. 추구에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리하자에는 현재의 생활이 지속되길 바라는 화자의 심정이 드러나는 것 맞죠. 정답은 삼 번이다라는 거. 사십 번 가도록 합니다. A부터 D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A에서 글쓴이는 매화의 아름다움에 대한 세인의 생각을 인용하고 세인 생각을 인용하고 있지요. 그에 대비되는 자신의 관점. 그러나 라고 했으니까 이거 맞죠. B에서 글쓴이는 다양한 비유적 표현 B 나와있죠. 구름같이 은사처럼 나와있죠. 비유적 표현 의인법도 드러나 있습니다. 맞고요. C에서는 글쓴이 연상을 통해 매화가 갖지 못한 새로운 가치. C에서 연상이 된 건 맞아요. 피디어스 작품, 석불, 신라의 석불, 백사기 연상된 건 맞는데 이것은 매화의 아름다움을 표현해내기 위해서 가져온 거죠. 이것은 매화가 갖지 못한 새로운 가치를 이야기하기 위한 건 아니다. 삼 번이 틀렸죠. 자, 사 번 보죠. D. 글쓴이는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감각적 이미지 나와 있죠? 희멀건, 희미한 이런 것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런 것들 이미지를 활용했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D에서는 C에서 아까 고조되었던 글쓴이의 마음이 가라앉으면서 매화의 은은한 아름다움, 뭡니까? 암향.
암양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사십일 번 보도록 하죠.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자, 수국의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화자의 심리적 충족감. 그렇죠. 풍성한 가을. 심리적 충족감 맞죠? 니은. 자, 옷 위에 서리 오되 추운 줄 몰알로다. 추운 줄 모르겠다. 현재 상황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엿보인다. 맞지요? 디귿. 유덕한 암양이 좋다한다. 유덕한 그 암양, 인간적 덕성에 비유된 매, 매화의 속성. 덕이 있고 향기가 그윽하다. 맞죠? 리을, 글쓴이가 리을 보도록 하죠. 많은 조건이 멸시된 곳. 글쓴이가 매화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 아니죠. 느끼는 상황이죠. 느끼고 있는데 아무런 조건 없이 매화를 사랑한다라는 거죠. 이건 사 번이 틀렸습니다. 요게 틀린 말이죠. 자, 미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음. 신라의 석불이 그 부드러운 곡선을 공중에 그리면서 아무런 조건도 없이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자세로 내 눈을 현황하게 합니다. 글쓴이의 감정을 투영하여 대상을 묘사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맞지요? 이렇게 해서 사십일 번까지 공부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부분 있죠? 작품 나올 때마다 정리해 두셔야 어부사시사는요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중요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나올 때 확실히 좀 정리해두는 습관이 필요하고요. 배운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관련 문제 풀어봤죠? 복습, 복습 꼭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